자, 오늘 신혜식 대표하고 김세의 강용석의 그 민사재판이 있었는데 제가 증인으로 신청이 돼가지고 갔는데, 한마디로 김세의와 강용석이 신혜식이 이 강남에서 룸사롱 매춘 사업을 했다라고 질렀는데 그걸 나한테 들었다고 이제 해서 내가 증인으로 갔습니다. 근데 이미 제가 2020년 3월 31일 날 내 입장을 얘기하지 않았습니다. 신혜식하고 나하고 무진장 싸울 때 한 10년 전에 이제 신 대표가 저한테 대형 룸 가라오케를 소개시켜준 이유는 제가 이제 그때 한창 이제 이 미디어워치가 사망류 이후로 폭발적으로 성장할 때였어요. 그래서 내가 사람을 많이 만나게 될 때여서 신 대표가 여의도에 그런데 이 바보다 여기는 조용하고 룸이지만은 여자도 안 불러도 되고 양주 안 시켜도 된다. 그냥 맥주값만 받아줄 수 있다. 여기는 자기가 잘 안다. 그래서 여기를 소개시켜줘서 제가 여기를 1년 동안 이용을 합니다. 그러니까 사실은 거의 호프집 수준으로 이제 돈을 내고, 여기 룸사롱이긴 한데 저만 여자도 안 불러도 되고 양주도 안 시켜주기도 해서, 그래서 제가 여기는 정말 많은 사람들 데려갔어요. 기자들도 많이 데려가고 시민운동가도 많이 데려가고, 그 중에 한 명 김세의도 데려갔어요. 김세의도. 그래서 김세의가 이거를 룸사롱인지 기억을 못해. 왜? 여자가 안 들어오고 양주가 안 들어왔으니까. <laughs> 나하고 김세의 둘이서 맥주 놓고 노래했으니까. 근데 이제 이걸 갖고 내가 신 대표랑 싸우면서 게시판에 홧김에 그때 엄청 신 대표랑 싸웠잖아요. 사실은 홍준표하고 조원진 문제로. 그래서 내가 이 신 대표 이거 술집 한 거 아니냐 이렇게 제기를 했다가 내가 감옥 가고 신 대표가 이제 여러 가지 나하고 이제 싸웠던 걸 정리하면서 이걸 설명을 한 거야. 그거는 자기 지인이 뭐 제 팬이라 그래가지고 그 술값만 받겠다, 원가만. 그래서 내가 소개시켜 준 건데 왜 내가 운영한 것처럼 얘기하냐. 그래서 나는 아니 나는 형이 운영하는 줄 알고 나는 홍보하려고 정말 많이 데려갔을 뿐이다. 뭐 이렇게가 정리가 됐는데, 그거를 출소하고 나서 내가 가세연에 가서 가세연이 신혜식이랑 싸우고 있길래 나보러 같이 싸우지요, 신혜식이랑. 그래서 아니 나는 신혜식과 화해를 했다. 가라오케 문제까지 다 화해를 해서 끝났다. 그래서 너희도 화해하라 그랬더니 자기들이 취재를 통해서 밝혀내겠다. 그래서 그거는 어려울 건데 아니 당사자가 아니라 그런 것 같고 그걸 뭘 취재로 캐놨더니 자기들 자신 있대요. 그래서 뭐 해봐라. 뭐 내가 보면 안 되겠지만은 던져놨는데 이것들이 <clears throat> 이거를 딱 이게 신혜식이가 했던 그 술집이라고 이걸 딱 쓰는 거야, 이거를.
아니, 그래서 내가 전화를 때렸죠, 김세의한테. 야, 너도 가봤듯이 허름한 노래방 아니었냐. 그래서 그러니까 김세의가 아니 그거는 노래방 아니었냐. 그래, 거기다 거기. 이게 지금 어떻게 그거냐. 내가 데려간다냐. 그러면은 내렸어야 될 거 아닙니까? 정상적인 기자 출신이면요, 제보를 한 당사자가 나라 그래. 그럼 제보한 사람이 이거 아니라 그랬잖아요. 그럼 내려야 될 거 아니야, 사진을. 그냥 맞다고 계속 질러온 거야, 지금까지. <laughs> 2년을. 이런 경우가 어디 있어, 이런 경우가. 어? 또 오늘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. 도대체 이 가세연한 놈들은 이제 이쪽 신 대표 변호사가 그런 거야. 아니, 아니라고 이렇게 입증을 해줬는데도 끝까지 바락바락 우기는 이유가 뭐라 생각하냐. 그래서 돈이다, 돈. 내가 인터넷 신문을 20년 했고 유튜브를 한 5년 했는데 인터넷 신문 할 때만 하더라도 보도가 잘못됐어. 그러면 정정을 해요. 아니, 잘못됐는데 어떡할 거야. 정정을 해야지. 근데 어느 순간부터 허위로 유포했는데도 정정 안 하셨겠냐? 유튜버 슈퍼챗 털기 시작하면서 그런 게 없어졌어. 거짓말로 쫙 퍼뜨려가지고 돈을 확 끌어들여. 거짓말인 거 드러났어. 사과하는 순간에 후원금이 끊기던지 후원금 는 사람한테 반환해줘야 되니까 그냥 가는 거야. 그냥. 지금 이놈들, 가세놈들 이게 지금 열 몇 건 넘게 걸렸잖아. 이런 건들이. 신혜식 대표는 가족들한테 이거 완전 이거 지금 포주 아니야. 지금 이사업했다는 얘기는 쉽게 하게면은. 멀쩡한 그 가족 있는 사람을 매춘 포주로 만들어 놨다니까, 가세연 놈들이. 그러면 그거를 사과까지는 안 해도 정정을 해야지. 정정을 안 해요. 정정을. 돈 뜯고, 자, 민사손배 나와 1천만 원 나왔거든요. 신혜식이 1심에서. 아, 1,000만 원까지 거 내가 주면 되지 뭐. 까짓 거 1,000만 원이야 뭐. 나가서 한번 울어버리면 돈 들어오는데. 이게 안정거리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입니다. 허위사실 질러놓고 사과를 할 필요가 없어. 왜? 돈으로 받아가지고 돈 찔러주면 되니까. 응? 원래 명예훼손으로 다 구속도 잘 안 되잖아요. 근데 구속을 시켜도 필요 없는 게, 저 팩맨 보세요, 팩맨. 어? 손석희가 차량에 여자 아나운서 옆에 태웠다. 거짓말이잖아. 감옥 갔지, 6개월 동안. 감옥 가자마자 또 후원금을 받아요. 얘들은 돈이야, 돈. 그래서 이거는 징벌적 손해배상이 없으면 이건 해결 안 됩니다, 이거. 어? 자, 벌금 뭐 500만 원? 손배 2천만 원? 3일만 울면 돼. 3일만 유튜브 나서 울면은 돈 모이니까 돈으로 떼어주겠다는 거지. 그러니까 이런 걸 10억, 20억 하자면 안 되는데, 오늘 판사가 작심하고 한 10분 얘기하더라고. 자기가 유튜버를 연구 많이 했는데 정말 심각하다. 어? 돈이면 막 다 질러대고 저하고 똑같이 얘기하더라고, 판사가. 정말 이거 징벌적 손배가 들어와야 된다. 막 그 정도까지 얘기를 했거든요. 어? 아마 이번에 가세연 이거 7월 15일 날 선고 나온다는데 지금 신혜식이 1심에서 1,000만 원 나왔는데 이거 억 단위 때려야 돼, 억 단위 이거. 왜? 그 정도 벌었어요. 그 정도. 걔네들이 이거 가지고.